그때 그 돈만 안 썼어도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되는 세 가지 돈 씀씀이가 있어요. 육십 세 이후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은퇴 후 갑자기 텅 빈 마음을 채우려고 큰 돈을 쓴 경험이 있나요? 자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과 자신의 노후 준비 사이에서 고민해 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면 친구들 앞에서 체면을 세우려고 마지못해 돈을 써버린 후회를 해보신 적은 없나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참한 노후를 피하고 진짜 행복한 시니어 라이프를 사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영희 씨는 삼십팔 년간 교사로 성실하게 근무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저녁 늦게 퇴근하는 일상을 반복했죠. 학교에서는 믿을 만한 선생님으로 통했고 가정에서도 책임을 다했습니다. 은퇴식 날 동료들의 축하를 받으며 꽃다발을 들었지만 마음은 기쁨보다 허전함이 더 컸습니다. 퇴직 후 첫 번째 월요일 아침, 평소 출근할 시간에 잠에서 깼습니다. 오늘 뭘 해야 하지? 삼십팔 년간 매일 아침마다 명확했던 일과가 갑자기 사라지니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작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평소라면 고민했을 작은 소비를 하나씩 하기 시작했어요. 비싼 커피와 예전에는 아까워서 못 샀던 건강식품들도 사왔습니다. 마음 한편으로는 이 정도는 괜찮지라고 생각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공허함을 채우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선생님, 요즘 시니어들을 위한 특별한 투자 상품이 나왔는데 한번 상담받아 보시겠어요?
평소라면 필요 없어요라고 단칼에 거절했을 텐데 그날은 달랐어요. 연금만으로 살다 보니 돈이 줄어들기만 하는 게 불안했거든요. 며칠 후 보험 설계사가 찾아왔어요. 깔끔한 정장 차림에 친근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같은 분께 딱 맞는 상품이에요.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이런 수익률은 찾기 힘들어요.
영희 씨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이대로 가면 노후 자금이 바닥날 텐데 뭔가 더 벌어야 하지 않을까?
선생님, 지금 시작 안 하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그 순간부터 영희 씨의 마음속에 작은 갈등이 시작됐고 결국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서명하는 순간 기분이 좋았어요. 마치 자신이 더 현명한 사람이 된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육 개월 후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첫 번째 분기 리포트를 받아보니 원금이 줄어 있는 거예요. 이게 뭔가요? 원금 보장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선생님, 이건 초기 수수료 때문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회복됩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나도 원금은 회복되지 않았어요. 영희 씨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자신이 진짜 투자가 필요해서 한 게 아니라 바로 은퇴 후 느꼈던 공허함과 불안감을 돈으로 메우려 했던 거였죠. 영희 씨가 투자 손실로 후회하고 있을 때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딸 문제였습니다. 딸은 결혼해서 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심각한 표정으로 찾아왔습니다. 집 계약이 끝나서 집주인이 전세금을 올려달라는데 돈이 부족하다는 것이었어요. 딸의 목소리에는 미안함과 간절함이 섞여 있었어요. 딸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당연했지만 한편으로는 자신의 노후 자금에 대한 걱정도 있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딸이 어떻게 되지? 손자는 어디서 살지? 하는 걱정에 밤마다 뒤척이다 결국 마음을 정했습니다. 그래, 엄마가 도와줄게. 딸은 울먹이며 고마워했지만 영희 씨의 마음은 흔들렸습니다. 그래, 내가 고생하며 모아둔 돈 결국은 가족을 위해 쓰는 거지. 라는 생각과 앞으로 이삼십 년은 더 살아야 하는데 의료비나 생활비를 생각하면 여유롭지 못하다는 현실적인 걱정이 충돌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육 개월 후 딸이 또 찾아왔어요.
엄마, 죄송한데 아이 어린이집비랑 생활비가 너무 빠듯해요. 매달 조금씩만 도와주실 수 있어요?
이번에는 정말 고민이 됐어요. 전세금을 도와준 상황에서 이제 와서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 손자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약해졌거든요. 얼마나 필요한데?
오십만 원만, 정말 잠깐만이에요.
오십만 원을 빼면 자신의 생활비도 빠듯해지는 걸 알고 있었지만 거절할 수 없었어요. 결국 매달 오십만 원씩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잠깐만이라던 오십만 원이 삼 개월이 육 개월이 되고 육 개월이 일 년이 된다는 거였어요. 영희 씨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이러다가 내 노후 자금이 다 바닥나는 건 아닐까? 하지만 이미 너무 깊이 들어간 상태였어요. 갑자기 지원을 끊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계속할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이었죠. 세 번째 후회는 바로 체면 때문에 한 지출이었어요. 퇴직 교사 모임에서 만난 친구들은 모두 여유로워 보였어요. 나는 요즘 골프를 배우고 있어. 레슨비가 좀 비싸긴 하지만 건강에 좋더라고. 나도 이번에 크루즈 여행을 다녀왔는데 정말 좋더라. 모두들 여유롭게 잘 살고 있는데 자신만 쪼들리며 사는 것 같아서 위축됐어요. 딸 도와주느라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는 자신의 처지가 초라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때 한 친구가 물었어요. 영희야, 너는 요즘 뭐하고 지내니? 너무 집에만 있으면 안 돼. 순간 자존심이 상했어요. 마치 자신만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거리며 사는 것처럼 들렸거든요. 그래서 집에 돌아와 인터넷을 뒤져봤어요. 친구들 앞에서 말할 만한 고급스러운 취미가 뭐가 있을까 하고 말이에요. 그렇게 찾은 게 플라워 아트 클래스였어요. 육 개월 과정에 삼백만 원. 적지 않은 금액이었지만 친구들 앞에서 나도 플라워 아트 배우고 있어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등록하고 나서는 뿌듯했어요. 드디어 자신도 뭔가 고급스러운 걸 배우고 있다는 생각에 말이에요. 첫 수업에서 만든 꽃꽂이를 사진으로 찍어서 모임 단체방에 올렸어요. 친구들이 칭찬해줬고 기분이 좋았어요. 하지만 몇 달 후 삼백만 원을 쓰고 나서 남은 건 별로 없었죠. 실력이 늘지도 않았고 집에 쌓인 시든 꽃들만 처리하기 바빴죠. 무엇보다 진심으로 원해서 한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저 친구들 앞에서 체면을 세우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때서야 영희 씨는 깨달았습니다. 세 가지 실수 모두 공통점이 있다는 걸 말이에요. 첫 번째 투자 실패는 은퇴 후 불안감을 돈으로 채우려 했던 것이고, 두 번째 딸 지원은 부모로서의 체면과 죄책감 때문이었어요. 세 번째 취미 활동도 친구들과의 비교 의식 때문이었죠. 결국 진정으로 자신이 원해서 한 것들이 아니었어요. 모두 다른 사람들의 기대나 시선에 맞추려고 했던 거였습니다. 통장 잔고를 확인해 보니 정말 충격이었어요. 연금만으로는 기본 생활도 빠듯한 상황이 되었죠. 병원비나 급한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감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영희 씨는 며칠 동안 깊은 성찰의 시간을 가졌어요. 가장 먼저 딸과 솔직한 대화를 했어요. 엄마가 지금까지 많이 도와줬지만 이제는 한계야. 앞으로는 지원하기 어려울 것 같아. 처음에는 딸이 서운해했지만 영희 씨의 재정 상황을 솔직하게 설명하니 이해해줬어요. 다음으로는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솔직해지기로 했어요. 괜히 허세 부리지 않고 자신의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한 거예요. 나는 요즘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집에서 티비 보고 책 읽으며 지내고 있어. 놀랍게도 친구들 중에도 비슷한 처지인 사람들이 있었어요. 모두가 여유로운 척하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각자 나름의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을 정했어요. 돈을 쓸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는 거였어요. 이 돈을 쓰는 게 정말 나를 위한 일인가? 아니면 남의 시선이나 기대 때문인가? 이 질문은 영희 씨에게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었어요. 뭔가를 사고 싶을 때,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을 때마다 이 질문을 떠올렸습니다. 얼마 후 이 원칙을 시험해 볼 기회가 생겼어요. 보험 설계사가 또 다른 상품을 들고 왔거든요.
선생님, 이번에는 정말 안전한 상품이에요.
예전 같았으면 혹했을 텐데 이번에는 달랐어요. 단호하게 거절했더니 오히려 마음이 편했어요. 그리고 진짜 자신을 위한 일도 찾았죠. 돈이 많이 들지 않는 산책과 독서였어요. 동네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고 가까운 공원을 걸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소소하지만 진심으로 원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어요. 육 개월 후 영희 씨의 생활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통장 잔고는 여전했지만 더 이상 불안하지 않았어요. 진짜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구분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가기 시작한 거죠. 딸과의 관계도 더 건강해졌어요. 무조건적인 지원 대신 진짜 필요할 때만 도와주니까 서로에게 부담이 되지 않았거든요. 친구들과의 만남에서도 더 이상 위축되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니까 오히려 진솔한 대화가 가능해졌습니다. 영희 씨가 발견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이것이었어요. 돈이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 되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느낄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영희 씨의 경험을 통해 얻은 소중한 교훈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은퇴 후 공허감을 돈으로 채우려 하지 마세요. 투자든 보험이든 뭔가 특별해 보이는 상품들이 많이 나와요. 하지만 대부분은 여러분의 불안감을 이용한 상술일 뿐입니다. 진짜 필요한 게 아니라면 과감하게 거절하세요. 두 번째, 자식 사랑과 무분별한 지원은 다릅니다. 물론 자식이 어려울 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당연해요. 하지만 여러분의 노후 자금까지 털어서 도와주는 건 자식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독이 됩니다. 명확한 선을 그어야 해요. 세 번째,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친구들이 골프 치고 해외여행 간다고 해서 따라할 필요 없어요. 소소하지만 진심으로 원하는 일을 찾아보세요. 여러분만의 행복한 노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돈을 쓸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것이 정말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남의 시선이나 기대 때문인가? 이 한 가지 질문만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중요한 건 진짜 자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용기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영희 씨처럼 내 돈, 내 노후, 내 방식대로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남의 기대에 맞춰 살 필요 없어요. 지금부터라도 진짜 여러분을 위한 선택을 하세요. 기억하세요. 비참한 노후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잘못된 돈 씀씀이에서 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